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추가한 단어들 요거 해서 아예 그냥 숙제로 다 넣어준 다음에 어떻게 돌아가는지까지 봤거든요. 컴퓨터에서 약간 에러가 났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아마 다 없앤다고 없애긴 없앴는데 근데 또 날지도 몰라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피드백을 아이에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넣어준 내용들은 이거 할 때마다 새로 세팅을 해줘야 되는군요. 이걸 보면은 오늘 이런 것들이 들어갔는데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번 주 토요일 날에 스키를 타러 갔다 하길래 진이랑 간 거라고 들은 것 같아서 그렇게 물어봤더니 어, 그렇진 않았다고 혼자 갔다고 하는데 혼자라는 말을 잘 쓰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alone을 넣어줬고 그래서 어떻게 갔냐 했더니 이제 alone을 여기서 쓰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어, 문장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거 다 따라오고 있고 이제 기본적인 문장 엄마랑 같이 갔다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엄마 거기에 간다라는 기본문에서부터 갔다라는 과거형으로 갔다가 누구와 갔다라는 with가 들어가는 문장으로 갔다가 언제 갔다라는 last Saturday까지 들어가는 문장으로 갔다가 그랬다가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 엄마는 거기서 일했어요. 그래서 그런 문장까지 만들 수 있도록. 왜냐면 이게 문제가 아이가 시제 인식을 잘 안 하고 그냥 기본 문으로 만들려는 습성을 약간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가끔 가다가 한 번씩 나오는데 그것 때문에 문제를 하나를 또 만들어줬고요. 뭐 새로운 단어들 tangerine 뭐 이런 것들 그냥 그런 거 넣어줬고 별로 많이 넣어준 게 있다기보다는 오늘 어제 보니까 숙제를 되게 좀 오래 했을 것 같아요. 카드 숫자가 백사십사 개까지 올라온 거 보면은 상당히 오래 한 걸로 기억 아 기억이 아니라 판단이 되는데 그것 때문에 오늘 수업에서는 지금 갖고 가는 숙제들이 얼마나 아이에게 잘 들어가고 있고 얼마나 잘 받아들이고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고 중간중간에 조금 더 이게 필요하겠다 저게 필요하겠다 된 부분들이나 그런 것들을 넣어주거나 내지는 수정하거나 이런저런 것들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이가 할 숙제 양이 조금 적을 거예요. 저랑 이미 좀 많은 상, 많은 양을 해버렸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요약 드릴 수 있겠네요. Kenny입니다. 어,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